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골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영상에 올렸던 쿠키 아리 해피 이 일성 사십 렙들로 <clears throat> 보통 일 다시 삼 다시 십까지 갔는데요. 이번엔 사십 영웅 귀요미 두 마리가 더 추가돼서 한번 보통 모드 사 다시 십부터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명은 기절에 걸렸고요. 몸통 박치기. 빨리 빨리 피해 면역이 풀려야 할 텐데. 자, 피해 면역이 풀렸고요. 머리치기. 자, 이래서 이 스테이지 완료. 이 스테이지. 안돼, 한 명이라네. 에, 손 없어. 나의 쫀득이가. 쫀득이가 죽고 있어. 안돼, 푸키야. 암흑물질 발사. 기절. 안돼, 공격력 증가라니. 이런 씨 피해 면역 같아. 안돼, 어둠의 숨결을. 어둠의 숨결. 어둠의, 어둠의, 어둠의 숨결. 안돼, 안돼, 너구리야. 머리를 찍어버려. 안돼, 푸키야. 어. 안돼, 친구들아. 몸통 박혀. 이건 이겼네요, 일단.
일단 사 다시 십 클리어. 운이 좋았다면 다섯 명 다 살 수 있는 얘기였고요. 운이 별로 안 좋아서 두 마리는 죽었지만 그래도 일단 클리어. 자, 그럼 다음으로 보토 오 다시 십. 사 다시 십은 상태면, 아, 피해 면역이 있는 애들 때문에 <clears throat> 조금 느린 것 같고요. 바운스볼. 가면이야, 가면이라니 어쩌라고 속공 머리 찍기. 으악, 암흑물질 발성. 안돼, 꿀꿀이라니. 꿀꿀이 녀석. 맹, 안돼, 맹독이라니. 중독이 됐어. 와, 중독이라니. 어쩌라고 몸통박치. 몸통박치. 아니, 보스라니. 왜 전부 다 뱀밖에 없어? 머리로 찍어버려. 머리로 찍어. 네, 흉본이라니. Bounce ball. Bounce, bounce. 우와. 회전 강타. 강타. 몸통박치기. 몸통박치기. 그거 머리 찍기. 어, 지금 제가 침묵에 걸려가지고. 안돼, 마비라니. 여기서 안돼. 이건 안돼, 친구야, 깨어났다. 내가 원래 기절을 주는, 해피가 원래 기절을 걸어주는 좋은 역할인데 초반부터 암석에 걸려서 일단 오 다시 십 클리어. 자, 다음으로는 육 다시 십. 암흑물질 발성 기절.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안돼, 갑옷이라니. 푸키야, 푸키야, 머리로 찍어버려. 안돼, 얼음주먹이라니, 냉동이라니, 내가 냉동이라니. 회전 강타. 회전해서 강타를 한다. 안돼.
친구들아. 사신, 사신, 사신. 탕, 탕. 좋아하시네. 막탄을 우리 푸키가 때려준다. 아니네. 이럴 수가. 아까 두 명이 냉동에 걸렸어. 안돼, 냉동이라니. 내가 냉동이라니. 내가 냉동이라니. 안돼, 친구들아. 안돼, 우리 슬라임을 죽이라니. 이런 무자비한. 헤이야. 아몽물지 발사. 저기야. 포키야. 포키야. 안돼. 안돼. 육 다시 십 한 번 더 도전. 상태 이상은 잘 안 걸리는 할 수 있을 거야. 포키야 박치기. 우리 포키의 머리찌기 두 번. 머리찌기. 가라 당칼빙 회전강타. 포키야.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못 본데. 주먹이라니 빙결이라니. 내가 빙결이라니. 어쩌라고. 이런 라리아 같은 놈. 이런 이런 머리로 찍어버려. 머리로 찍어버려. 안돼 친구야. 그래. 안돼 배치기라니. 내가 배치기를 당할 줄이야. 암흑물질. 나이스 하면 캐리.
푸키야, 푸키야, 안돼. 친구들이 죽고 있어요. 살려주세요. 다섯 캐트, 다섯 캐트 그대로, 다섯 캐트. 안돼, 때리다니. 저기야 좋아하시네. 때려줘. 아무 맛집이다 이놈아. 빠세이, 빠세이, 빠세이. 머리 찍어버려. 음. 이게 바로 일성의 힘이다. 칠 다시 십은 그렇게 이런 버프가 없기 때문에 아마도 운 좋으면 깰 거예요. 운 좋으면. 우리 일성군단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일성군단 암흑물질 발사. 우리 일성군단님이 나가신다. 피해면을 좋아하시는 머리로 찍어버려. 몸통박치기, 몸통박치기. 망치 찍기 좋아하시는 난 머리 찍기다 이놈아. 머리 찍기. 회전 강타. 데미지가, 데미지가 친구야. 포기야. 몸통으로 쳐버려. 포기야, 포기야. 지옥의 방패 좋아하시네 이놈아. 암흑으로 물질을 발사해버려. 발사, 발사. 안돼, 방어력 감소라니. 우리는 방어력이 없는데 안 그래도. 이런 이성 군단님이 나가신다. 지옥의 일격이라니. 지옥의 일격 좋아하시네. 회전강타다 이놈아. 회전강타. 안돼, 또 방어력 감소라니. 이런 몸통박치기 같은, 이런 이런 싸가지 없는, 이런 이런 싸가지 없는 놈들. 감히 할매를 우습게 봐? 할매가 키우는 놈들이 아무리 작고 귀엽고 쓰레기라도 하지마. 약하질 않아 이놈들아. 보통은 깰 수 있다고. 이게 바로 몸통박치기의 위력이다 이놈아. 안돼, 안돼, 회전강타.
안돼. 머리로 찍어버려. 안돼. 될 순 없어. 일성군단이여, 앞으로 나아가라. 일성군단이여, 몸통으로 찍어버려라. 몸통으로 박치기를 해라. 일성군단이여, 암흑으로 암흑 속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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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공. 그래, 점프하라. 그래, 지금이야. 힘내. 나이스! 우리 일성군단이 해냈다. 일성군단이 보통 어려 보통 보통 마지막을 깼어. 우리 일성군단이 해냈어. 도피야, 축배를 들어라. 자, 결론. 일성군단들은 <coughs> 이거보다 더 좋은 일성들도 있지만 일성군단들은 보통 칠 다시 십까지 깰 수 있다. 오, 축배를 들어라.